안녕하세요. 용궁이 왔습니다. 건강보다 방송이 먼저다. 건강과 방송이 오늘 내일 하는 방송, 시청료를 벌어 응급실 갖다주는 방송, 초코파이 같은 방송, 새우깡 같은 방송, 정이 가고 손이 가는 방송, 유튜브에서 희귀한 무당을 노리는 예, 용궁이 왔습니다요. 오지 않는 그의 마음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기에 개방적으로 기다리며 슬픔을 잇는 어른들의 뽀뽀뽀 되어드릴게요. 오늘도 리딩에 앞서서 선풀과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과 우리 초발원, 등발원 가족님들을 위해 좋아향을 켜고 기도 발언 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부디 아프지 마시고 슬퍼하지 않으시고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고 바랄게요. 예, 여러분들 월요일이 왔습니다. 예, 반갑지도 않은데 또 왔네요. <laughs> 또 왔구나, 또 왔구나. 예, 출근 날은 또 왔지만 그래도 우리 일월 아무리 그래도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가장 그냥 열기, 아주 그리고 내 열망, 그리고 내 소원에 대한 좀 노력이라고 할까요? 일월 달은 그래도 좀 뿜뿜하면서 갈 수 있는 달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열기 팔팔 내서 이 추운 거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일 년 동안 원했던 그 소원 이루기 위해서라도 우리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기로 해요. 자, 오늘 우리들이 나눌 이야기 여러분들 아시죠? 뭐 작심삼일도 쌓이다 보면 예, 반 이상 이루어진 거예요. 아, 다이어트도 삼 일 아, 하다가 하루, 하루 아유 실수했네. 또 삼 일 하고 또 하루 실수, 아유 실수했네. 그래도 내가 원하는 몸무게 반 정도는 빠져 있을 거다, 이 소리. 그렇기 때문에 뭐다? 우리는 달려야 한다. 예, 우리 오늘 나눌 이야기는요, 꼭꼭 숨긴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월요일이니까 알아야지. 궁금하잖아. 알아보겠습니다요. 방구석 코난들 돼서 우리 한번 다 유후후 예, 알아보기로 해요. 자, 월요일 날은 야바이를 어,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날. 뿅. 어, 와! 예. 보세요, 여러분들. 일 번 소, 모, 소입니다. 자, 이, 어, 이 보이실까요? 소. 음. 자, 이 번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뿅. 어, 어, 이 번. 어머, 요번에 빨간 말. 적토마의 해인데 세상에 말 나왔어. 어머, 웬일이래니? 어, 반가워. 너무 반가워. 말. 자, 갈게요. 음. 자, 삼 번. 오! 토끼! 예, 여러분들. 토끼 자주 나와서 반갑죠? 예, 난 좋아. 음, 좋아. 자, 일 번 소, 이 번 말, 삼 번 토끼입니다. 골라주세요. 토끼 나올 때마다 요 당근 누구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laughs> 자, 다 골랐다고 생각하고요. 또로로로로로로로 친구들 기다리세요. 아, 여기 약간 요, 요 잔 해갖고 딱 올려놔야지. 그래야 좀 여러분들이 좀 보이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월요일, 예, 늦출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달려야 돼요. 우린 바보놈이 될 수 없으니까요. 아셨죠? 갑니다. 압류의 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갈게요. 자, 우린 유패, 구패 가리지 않아요. 남녀도 구분하지 않습니다. 유부, 유부, 유부초밥이라든지 도시라든지 사실혼의 관계라든지 아이의 이슈, 가족의 이슈, 삼각관계, 사각관계, 환승연애, 환승이별, 회사 동호회, 오픈 채팅방, 봉사활동, 종교활동, 스터디그룹까지, 예, 복잡한 이야기 뭐라고요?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일 번님들 한번 갑니다. 상대방 우선 상황부터 들여다보고 갈게요. 어, 카드가 좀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카메라 각도를 조금 바꿨어요. 예. 뭐, 못난이 용궁이, 어? 어, 이게 포동포동 살찐 팔 나오는 것보다는 카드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갑니다. 자, 근데 약간 여기 여러분들 몸에, 몸에서 말이에요. 몸에서, 내가 몸에서 느끼는 지기, 뭐 여기 관절 아픈 거, 어깨 아픈 거 있으신 분들, 예, 꼭꼭꼭, 예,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또 여러분들 아시죠? 각자의 집안의 내력, 각자 집안의 어르신들, 신령님들이 다 다르십니다요. 나의 몸주 신령도 내 형제하고도 다른 거예요. 그건 어떻게? 개별 리딩으로 좀 이렇게 좀 이게 맞는가 안 맞는가는 확실하게 하고 가시는 게 옳다고 생각돼요. 그리고 약간 이, 이 치료하시는 분 있으세요? 아, 나 이거 약간 이가 살짝 이상하다, 이 느낌이. 응? 이 치료하시는 분들, 음. 아니면 뭐 집안에 뭐 교정을 한다든지요. 아니면 뭐 임플란트를 한다든지요. 약간 요런 거, 어, 요런 거 있으신 분들, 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우리 여기 일 번 가족님들, 우리 소, 뭐, 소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우선 상대방이 어떤 상황이신가라고 들여다보면 꼭꼭 숨긴 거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주댕이를 안 열겠다고가 나와. 야, 이거 뭐 고집 장난 아니시다. 이거 뭐 청국장을 좋아하는 거야? 된장찌개를 좋아하는 거야? 뭐가 이렇게 청국장 냄새가 나지? 그 뭘 이렇게 막 된장 냄새, 그 뭘 띄운 냄새, 우리가 뭐 짜그리? 뭐 그런 냄새처럼, 그 뭐가 이렇게 짠내가 탁 오는데 고소한 냄새까지 나는, 야, 약간 요런, 아, 청국장 냄새나는 것 같아요. 진짜 코에서 막 여기 누가 청국장 갖다 붙여놓은 것 같아. 여기에서요, 정말로 정말로 입에, 입에 냄새 나요. 이렇게 되면 말 안 하고 뭐하러 왔어? 말 안 할 거면 이 상대방님들, 음, 여기에선 약간 말하지 않겠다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내 수를 보여주지 않겠다, 내가 내 마음을 보여주지 않겠다, 내가 내 뜻을 너에게 전하고 싶지 않다, 뭐 요런 뜻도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말 못, 꼭꼭 숨겨야 되잖아. 말 못하겠다고, 내 주댕이로, 내 말로, 내 주댕이로 내가 말을 못하겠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알아들어. 이것도 있어요. 이렇게 이기적이냐? 어, 이렇게 이기적이야. 아주 그냥 네가 알아들어야. 어, 네가 알아서 들으세요. 나 너무너무 힘드니까요. 여기에선 요, 제가 볼, 봤을 때 말입니다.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의 모습과 그리고 실제 이 사람의 모습이 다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 상대방님들이요, 뭐 사진을 보기에 뭐 노래를 이렇게 올려놓은 거 에스엔에스든 뭐 카톡이든 뭐 여기, 여기저기에서 들려오는 다른 상대방들이 얘기하는, 야, 그 사람 이렇대, 야, 그 사람이 그렇더라, 어디 갔다 왔대, 뭐 했대, 잘 된대, 이런 얘기를 듣더라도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믿지 마. 이거 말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상대방님들, 예, 분명히 일 터져 있는 게 있어요. 답답하고 갑갑하고 짜증이 나는 일들 있다. 내가 겉으로 보기에 말짱하다 이거야. 나 말짱해요. 저 죽지 않았어요. 이거 하고 있지만 지금 나의 실질적인 모습은 뒤졌어. 말도 하고 싶지 않고 묶여있고 답답해 죽겠고 열받아 죽겠고, 여기에서는 진짜 왔다 갔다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아주 그냥 돌팔매를 던져버리고 싶지만 불쌍하니까 던지지도 못하겠어요. 여기에선 이분들 아마도 여러분들이 너는 알잖아. 너 나 어떤 상황인지 알잖아. 말 안 해도 알잖아. 알긴 뭘 알아. 내 새끼 마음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네 마음을 알아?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지만 우선은 화를 내려놓고, 여기에서는요 여러분들 이 분들이요, 내가 좀 힘든 것에서 벗어나고 싶어. 내가 너무너무 괴로워. 내가 너무너무너무 힘들어. 나 좀 살려줘. 도와줘. 이걸 하고 싶은 마음 있습니다. 예, 도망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근데 내가 지금 그러지 못하겠어. 그러니까 네가 나 좀 알아줘. 나 지금 겉으로만 보기에 말짱한 거야. 안 그래 나 지금. 이거 있네요. 마음 한번 볼게요. 마음도 볼게요. 아, 월요일인데 바쁜데 우리 가족님들 내가 막 계속 불러다가 어? 여기서 괴롭힐 수 없단 말이야. 어, 빨리빨리 해주고 <laughs> 어, 여러분들에게 예, 좀 시간의 여유를 드려야 됩니다. 음. 자, 여기 소, 음모 소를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여기서 마음을 들여다보면 이 분들이 정말로 생각이 너무 다양하다. 어, 너무 다양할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일을 하는데 움직이는 것도 있어. 내가 안정적인 걸 갖고 가고 싶은 것도 있어. 내가 어떻게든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요. 내가 너한테 여기서 운명의 수레바퀴 나오잖아. 재회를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요거 나왔으면 뭐 해야 돼? 집에 가! 다 했잖아. 나 여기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뽑아줬으면 된 거 아니야? 집에 가! 오늘 일당백 했다 이 소리야. 여기에서 여러분들 아시죠? 움직이고 싶어. 어떻게? 내가 너를 만나고 싶다고, 너한테 연락하고도 싶고, 너랑 인연줄이 안 끊었으면 좋겠고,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죽겠고, 안정적인 집이 필요하고, 나는 배짱이라서 놀다 보니까 한겨울 벌써 얘 영하 십 도가 떨어져 버리니 내 너무 추워 죽겠다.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 난 너무 괴롭다. 요거 나오고 있어요. 어이씨, 또 이거 오늘 오늘 꿈꿨던 내용하고 되게 비슷한데?
이거 집도 안 좋을걸? 지금 사는 집에서 뭐 고장난 거 없대요? 나 궁금해 죽겠네 이거. 아, 나는 요, 우리 이제 일 번님이 안 궁금해졌다. 일 번님 상대방님이 너무 궁금해진다. 아, 괜찮은 거야? 사는 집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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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은 안 새니? 뭐, 벽지는 문제 없으시고? 야, 뭐, 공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뭐야, 이거? 어, 나 어젯밤 그거하고 너무 비슷해서 지금 닭살이 쫙 돋으려고 그러네. 어쨌든 간에 이분들께서 안전하게 나 살고 싶다. 안전하게 도망가고 싶다. 나 좀 살려줘라가 있어요. 근데 누가 판단해? 네가 판단해. 아휴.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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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아, 나 진짜 이거 서비스 카드 하나 더 뽑아야 돼. 아, 오늘 빨리 하고 갈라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 아, 그래. 아우, 피곤해. 예, 이분들, 예, 주변에 도울 사람 일도 없대요. 음, 다 쌈박질하고 지랄드리고, 예, 도울 사람이 없어. 네가 판단해, 나. 그러니까 꼭꼭 숨어서 말도 못하는 겁니다. 나 힘들어 죽겠는데 말 못해. 왜? 내가 너한테 잘못한 게 있으니까 네가 판단해줘야 돼. 네가 판단해줘. 나를 받아줄 건지 말 건지. 소, 음모소, 너가 판단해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어떻게 행동해 올 건지는 뭐라고? 용궁이랑 얘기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혼자 드라마 쓰고 넷플릭스 쓰지 마시고요. 아셨죠? 진짜 용궁이 부탁합니다. 어? 나 진짜 진짜 부탁했어. 조금 이따 오늘의 운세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뿅뿅뿅. 재회하고 싶어. 네가 판단해. 이야, 이거 진짜, 예, 갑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무당언니와 알아보는 예예 꼭꼭숨긴 그사람의 마음 보고 갑니다. 아주 그냥 아침부터 몰아치기로 열심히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눈썹 그리는 시간, 화장하는 시간 줄여줘야지. 빨리빨리 가야 되죠. 예, 갑니다. 안유의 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갈게요. 여기 있잖아. 누가 이렇게 뭐 매생이국 아니면 굴국 아니면 조개 칼국수 막 이런 것처럼 뽀얗고 하얗고 해물 들어가고 뭐가 이렇게 뭐 뭐 드신 거 있으세요? 왜 다 갑자기 조개 칼국수 폭 지나가고 매생이국도 폭 지나가고, 매생이국일 수도 있고 미역국일 수도 있어요. 야, 뭐 약간 푸르둥둥 있으니까는 어쨌든 간에 예, 그런 거 좀 드시거나 아니면 좀 먹을 때가 왔지, 내가 먹을 때 좀 됐어 하시는 분들 꼭 드세요. 아셨죠? 굴국밥 예, 꼭꼭꼭 갑니다. 자, 우린 유패 고패 가리지 않아요. 남녀도 구분하지 않습니다. 유부 유부 유부초. 아유, 근데 왜 이렇게 생김치 맛이 나지? 생김치, 이렇게 겉절이? 뭐 이런 냄새요. 풋풋한 고춧가루. 예, 우리 유유부 유부초밥이라든지 조식이라든지 사실혼의 관계라든지 아이의 이슈, 가족의 이슈, 삼각관계, 사각관계, 환승연애, 환승이별, 회사 동호회, 오픈 채팅방, 봉사활동, 종교활동, 스터디그룹까지. 예, 복잡한 이야기 뭐라고요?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여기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허리 안 다치시게 조심하시고 입 안에 어, 입병이 생기지 않게 어, 비타민 꼭꼭 드셔주세요. 왜냐고요? 그런 느낌이 나요. 자, 여러분들 아시죠? 예, 개별 리딩 필요하다 얘기하는 것보다 나의 몸짓이랑 게 다 다르다. 그래서 카드법의 해석법이 다 달라지신다. 그러니까 어떻게? 예, 개별 리딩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제너럴이야. 안 맞는다고 얘 너 틀렸네 이렇게 비난하는 거 아니야. 알았지? 우린 성숙한 어른들 아닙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제너럴, 누군가에게 맞고 누군가에게는 아닐 수 있다는 거 꼭 인지해 주세요. 자, 우리 말. 요즘에 그냥 붉은 적토마 그 해 아닙니까? 그 해에 말을 뽑았으니 너무 아, 망고땡이야. 너무 좋아. 자, 여기에서 우리 상대방 꼭꼭 숨기고 말할 수 없던 그 사람의 마음 한번 들여다보면요. 여기에서 이 상대방의 마음, 괜찮은 거니? 어떻게 지내는 거야? 내가 어떻게 지내든, 어? 이번님 마음에서요. 내가 어떻게 지내든, 밥을 먹든 고기를 먹든 내가 피자를 먹든 햄버거를 먹든 핫도그를 먹든 떡볶이를 먹든 네가 뭔 상관이래? 하고 여러분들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님들 뭔지 몰라. 뭔지 모르겠는데 내가 너하고의 관계성에 있어서 삼각관계 사각관계가 있었다 이거예요. 그리고 상대방님들 애인 없다? 그것도 좀 말하기 어려워. 나 솔직히 말하면요. 근데도 왜 이상하게 너가 더 괜찮아 보이는 거야. 내가 어, 너 말고 다른 애랑 이렇게 만났어. 이렇게 만났다 이거야. 우리 일 번, 일 번 있는데도 다른 애 만났다 이거야. 이게 더 좋은 줄 알고. 근데 지금은 떼르르 이게 더 좋아 보여. 나 똥손인가? 나 뭐 잘못 뽑았나? 막 요런 기분이에요. 이 상대방 님들. 이게 돈 쪽으로 엮여져 있는지 어떤 일로 좀 이분이 좀 꽈배기가 꽈져가지고 약간 이 지금 만나고 있는 분들과 엮여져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득의 관계로 엮여진 거는 알겠다 이 소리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나 삼각관계인데 나 지금 너까지 만나면 나 삼각관계 되는 건데 아닌 거 알고 있지만 네가 보고 싶고 네가 잘 돼 보이는 것 같고 네가 괜찮은 것 같고 네가 좋은 것 같고 가고 싶다. 이게 무슨 개똥대가리 같은 소리냐고. 예, 상대방이 그러기 때문에 말 못합니다. 아니 이 얘기를 해서 멀쩡히 살아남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이 번님이 싸대기를 날려도 싸대고를 제대로 날리지. 아주 그냥 아주 아도개까지 안 맞으면 다행입니다. 예, 갑니다. 이런 분들 아주 실비김치를 그냥 잔뜩 먹여버리고 싶어요. 그냥 아주 그냥 그 다음날 엉꼬한테 그렇게 미안하게. <laughs> 자, 갑니다. 마음 보고 갈게요. 여기서 이 분들이 약간 후회하는 마음도 제가 장난스럽게 얘기했지만 후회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아요. 밑바탕에 내가 내 선택이 후회스럽다. 이게 굉장히 많아. 아니 일월 달부터 왜 이렇게 코 빠져서 있어? 어? 왜 그래 진짜. 아까 앞에부터 내가 얘기했지. 작심삼일 어? 그것만 잘해도 내가 원하는 몸무게 반만 갈 수 있어요. 반 정도는 아예 실패는 아니다 이 말씀이에요. 뭐 금연이나 금주도 똑같고요. 자, 갑니다. 여기에서 우리 말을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이 이 번님들 상대방님들께서 좀 꼭꼭 숨긴 마음이 뭐냐라고 하신다면, 이 분들이 자꾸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뭐 엄청나게 못났다, 뭐 하자가 있다, 뭐가 있다, 그거지 같다, 뭐다 이런 얘기 다 뺄게요. 그거는 제너럴이야. 나도 다 책임질 수 없어요. 하지만 그래, 내가 내 옆에 있는 거 나쁘지 않다고 쳐볼게. 그리고 내가 내 옆에 있는 거 그래 뭐 큰 문제 없다고 해볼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너만 보면 생각이 난단 말이야. 희한해요, 희한해. 내가 너가 생각이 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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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 나는 거야. 네가 잘 지내 보여. 양쪽의 분들, 예, 우리 이 번님하고요. 이 번님 상대방님이 지금 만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아, 없다면 그거야 어쩔 수 없는 거고, 있다면, 있었다면, 아니 뭐 전 와이프, 전 남편이 될 수도 있죠. 그렇게 된다면요, 이거 진짜 막상막합니다. 막상막하야. 두 개 다 갖고 싶어, 이 사람은. 얘는 얘대로 좋고 쟤는 쟤대로 좋은 거야. 얘는 얘대로 괜찮고 쟤는 쟤대로 괜찮고. 왜 여기서 왜 여기서 어? 다 있어, 다 있어, 어 다이소로 자꾸 난리예요. 그래, 네가 찾는 거 여기 다 계시다. 아, 아, Lovers 카드. 아, 피곤해. 아니, 나 이거 저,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까? 아니, 이 번님들이 지금 만약에요, 만나고 계신 분이 있다. 여러분들 예상하기로 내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 아니면 나, 그러니까 이 번님 말고요, 이렇게 좀 자기가 선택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그것도 좋다 이거야. 근데 왜 Lovers 카드가 우리 이 번님한테는 뜨냐 이거야. 나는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여기에서는 좀 이렇게 뭐 상대방님이 만나시는 분하고는 약간의 좀 이렇게 뭐 불법적인 게 섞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금전적인 거, 뭐 여러 가지로요. 예, 옳지 않은 게 좀 섞일 수 있는데, 우리 이 번님하고의 마음에서는 그냥 순수한 사랑이야. Lovers야. 여기 재회카드에서 또 Lovers까지 뽑았으면 이제 나 내 몫 다 한 거죠. 너 이제 가도 되는 거지. 나 퇴근해도 돼? 퇴근하겠습니다. 카드 뽑았습니다. 어, 어, 어. 나 가도 되는 거잖아. 여기에선 이분들, 예, 여러분들에게는 사랑이래요. 얼어 죽을 놈의 사랑이냐. 이, 진짜, 아유, 내 사랑이 밥을 주냐, 돈을 주냐. 그래, 밥도 주고 돈도 주겠지. 알고, 뭐, 알고 있어, 나도 뭔지는. 근데, 아이, 참, 예, 그 상대방님의 마음, 예, 그, 이러니까 꼭꼭 숨길 수밖에 없겠죠. 누구라도 이건 아니지 않아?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예, 용궁이도 정말 천번 만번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고 갑니다. 이 이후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떤 행동적이 보여요? 라고 하신다면, 예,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아셨죠? 용궁이 갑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무당언니와 알아보는, 예, 꼭꼭숨긴 그사람의 마음 보고 갑니다. 아유, 우리 알토란 같은 똑똑한 토끼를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한번 갈게요. 압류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갑니다. 여기는 근데 이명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스트레스성 어떤 뭐 이렇게 좀 뭐 두통이라든지 뭐가 있어요? 그리고 귀에서 자꾸 땡 땡 하는 그런 종소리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약간 울림이 있는 소리. 그게 들려요. 자꾸 귀에서. 이거 여기 스님, 스님 팔자도 되게 많아. 종교인 팔자. 알고 있는 거지? 왜냐면요, 그 어떤 종교도 종을 안 치는 곳이 없어요. 성당도 그렇죠. 교회도 그렇죠. 절도 그러지. 다 있어, 종. 아, 종소리가 나. 종소리 울려라. 크리스마스에 종소리를. 거봐! 저, 교회도 있잖아. 자, 갑니다. 이 지금 교회에서 예, 합법적으로 치지 않는 것 뿐이지. 그렇지 않습니까요? 여기에서는 예, 유패 구패는 뛸게요. 아우, 야, 뭐 이렇게까지 종소리가 난다고? 어머 세상에. 여러분들 저 살짝 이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종교가 있으시다면 정말 잘 하신 거고요. 예, 종교인의 팔자가 좀 있으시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시다면 가끔씩 답답하실 때 뭐 무당집도 좋고요. 어, 교회도 좋고요. 성당도 좋고요. 절도 좋아요. 여러분들 마음 끌리는 대로 한 번씩 다녀오세요. 왜냐고요? 귀에서 찡 하고 울리는 소리가 자꾸 나요. 그리고 이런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약간 요런 소리가 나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 있으시다면 청력도 좀 잘 관리하시고요. 귀, 뭐 스트레스 이런 거, 어, 뭔 얘기인지 아셨죠? 자, 여기 우리 토끼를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한번 이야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는요, 토끼를 골라주신 상대방님들이 꼭꼭 숨기는 마음에서 보면 이 분들, 여러분들에게 마음 아파오게 했던 거 맞아요. 그리고 또 가슴 아프게 하고 삼각관계, 사각관계처럼 갑작스럽게 이분들이 사라진 것도 맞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갑작스럽게 사라졌지만 또 갑작스럽게 연락이 오거나 지 마음대로, 지 꼴리는 대로 했던 것도 맞습니다요. 여기에서는 보면 여러분들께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이분들 여러분들 만났을 때 잘 됐죠? 응? 말해봐봐. 잘 됐지? 안 된 거 아니지? 좋은 거지? 좋았었지? 그쵸? 내가 볼 땐 그래요. 여러분들 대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할게. 여기에서는요, 이분들이요, 지 입으로는 손해봤다고 여기저기 떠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손해본 거 없어요. 잘 됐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여러분들 만났을 때 삼각관계, 사각관계로 했을 때에도 쥐뿔개뿔 없는 새끼가 무슨 삼각관계, 뭐, 아유, 말도 안 나와. 사각관계로 가겠어요. 뭐가 있어 보이니까 상대방들도 붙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절대로 이분들이요, 세력을 펼쳤으면 펼쳤다. 일이 잘 됐으면 잘 됐다. 아니면 사람을 만났으면 더 만났지. 너가 만나서 안 된 건 없다 이거야, 진짜. 근데 왜 지금 또 와서 운을 또 가져가고 싶은 건데. 이분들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뭐 말은 못하겠지만 안 되는 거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떻게든 잡아들이고 어떻게든 마음을 뺏어서 내가 너의 운을 갖고 튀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나도 들어온 거야. 내가 여기서 웃어야 돼? 내가 여기서 노래 불러야 돼? 내가 여기서 화를 내야 돼? 하, 오랜만에 용궁아, 오랜만에 가자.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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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소금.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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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미나리까지 그냥 채찍질을 그냥 날려버리는. 진짜 왜 이러냐 정말. 여기서 다 갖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예. 어, 스님. 아, 부처님. 아, 저에게 아름다운 마음을 주시고, 아, 아까부터 왜 종소리가 나나 했지. 종소리 울려라. 아, 내 이렇게 마음을 먹지 않으면은 내가 착한 마음으로 살 수가 없어요. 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아주 불경스러운 마음이 올라올라고 그래. 아우, 염주 껴. 아, 내가 이것까지 껴야 돼. 아, 용구야, 마음 참어. 아니, 왜 가져가려고 그래. 멀쩡히 잘 살고 있잖아, 우리 삼 번님. 왜 와서 또 빈중거리고, 왜 와서 또 불쌍한 척하고, 왜 와서 여기에서 마음에 또 돌팔매를 던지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내 주먹이 꽉 젖어요. 정말 열받아갖고. 자, 갑니다. 아, 땀나. 아, 또 열받아. 아, 땀나. 오늘 일부러 야, 얇은 거 입었단 말이야. 추운데도 땀날까봐. 근데 또 나. 아, 참 마음 보고 갑니다. 음. 멈출 수 없어. 어, 멈출 수 없어. 멈추면 안 돼. 마음을 봐. 봐. 보자고. 어, 되게 힘들어는가 봐. 되게 힘들어. 이 상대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운을 내가 가져가고 싶어 라는 마음이, 그리고 그런 생각이 너무 보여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면요, 이분들이 가져갈 거 안 가져갈 거 싹 갖고 갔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분을 만났을 때 대운이었어도 여러분들은 대운도 못 느끼고 넘어갔을 거예요. 내가 볼 땐 말이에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마음에서 똑같아. 너 너무 괜찮아 보여. 너무 매력 있어 좋아 보여. 매력 있어 좋아 보여. 근데 러버스를 가장한 불법적인 게 들어옵니다. 어? 내가 갖고 가고 싶다 이거야. 취하고 싶다. 너를 취해서 만나서 애정도 뺏고 내가 운도 뺏고 다 가져가고 싶어. 재회를 꿈꾸고 있지만 어쨌든 나는 도망갈 거다 이 소리예요. 내가 너한테 점프뛰기 디딤돌로 해서 점프하면 나는 간다 이거야. 와, 이거 뭐 제도약을 꿈꾸는 거는 좋겠는데요. 예, 나라가 잘 되고, 예, 기업이 잘 되고, 여러분들 가정가정 다 잘 되시고, 가정화합 이루시고, 예, 제도약 나 무조건 찬성합니다. 근데 누구 밟고는 아니잖아요. 어? 누구를 밟으면 안 되잖아. 어? 하다못해 이건 아니잖아. 어? 여러분들이 잘 되게 해줬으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무릎 아래 조아려서 발, 진짜 발등에라도 진짜 조아려서 고맙다고 고마웠다고 얘기하면 되잖아. 갖고 뛰려고 해요. 그래서 꼭꼭 숨어서 말을 못해요. 아름다운 마음이 전혀 아니에요. 일 번, 이 번님들은 진짜 오늘 애교다 애교. 어? 이거 삼 번 진짜 난 너무 열받으려고 하는데. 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은 마음. 예. 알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갑자기 확 올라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말입니다. 뭐, 어, 재회할 사람 없어요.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요. 저한테 이렇게 할 사람 없어요. 라고 하신다면 다가오는 사람도 조심하세요. 제가 볼 때는요. 굉장히 위험하신 분이 다가오실 수도 있어요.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꼭꼭 부탁드릴게. 새로운 사람 만났다고 과거에 똥차 갔다고 그냥 믿고 만나지 마시고요.
제발 용궁이든, 아니 용궁이 아니어도 돼. 다른 선생님이라도 물어보고 만나세요. 제발. 어? 후회의 눈물 흘리시지 마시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래요. 내가. 알았지요? 여러분들 정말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또 여기 여기 그 후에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라고 궁금하시다면 예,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서야 좀 귀의 소리가 조금 괜찮아졌어요. 계속 울렸었거든. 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조금 이따 오늘의 운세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뿅뿅뿅. 조금 이따 만나. 안녕하세요. 무당언니와 알아보는 예 오늘의 운세 봅니다. 오, 오늘의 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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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운세. 일 번, 이 번, 삼 번 골라주세요. 자, 다 골랐다고 생각하고요. 일 번. 자, 일 번을 골라주신 가족님들, 요즘 눈 침침하신 분들 있으시다면 안경 끼시고요. 그리고 눈이 좀 침침해졌네 하시면 다시 한번 시력 한번 재보는 거, 눈 쪽에 질환 조심하세요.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어, 일 번님의 오늘의 운세를 좀 들여다보면 일 번님들이 그동안 좀 힘들어 왔다는 거, 내가 좀 괴로웠고 좀 창피한 일도 있었고 내가 정말 말 못할 사연들도 많았고 고달펐고 괴로웠고 이런 일들을 많이 좀 겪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일 번님들이 정말 전화위복, 전화위복할 수 있는 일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도 오실 것 같아요. 뭐 면접을 보셨다든지 시험을 보셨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것을 준비한다, 내가 이직을 좀 준비한다, 아니면 내가 어떤 소식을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좋은 소식이 오실 것 같은, 내 마음에 드는 소식이 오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옵니다. 복이 들어올 거예요. 예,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요. 이 번. 자, 우리 이 번님들, 아니 왜 이러신데? 우리 이 번님들, 예, 철통 방어인 거 알아요. 그리고 정확하고 명확한 사람인 거 알고요. 촉 좋고 내가 좀 기질적으로 꿈이나 이런 거에서 선몽을 잘하시고 집안에서도 이런 내력 있는 거 알겠습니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결정을 좀 짓지 못하고 내가 좀 그리워하거나 힘들어하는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나 원래 내 성격이면 이러지 않는데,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라는 말을 하고 다닐 수도 있고 내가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그리워하는 그 느낌, 그 마음이 정말 이렇게 막 전해집니다. 너무 이 느낌이 나요. 여러분들 어차피 다른 사람 다 티나. 여러분들 마음 다 티난다고 얘기 안 하는 것 같은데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좀 망설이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예, 저 같은 이런 저 아니어도요, 다른 분들과 좀 상의도 하시고 이야기도 나누시고요. 그리고 또 내가 판단했을 때 이게 너무 법적으로 큰 문제가 아니라면, 예, 여러분들 조금 여러분들의 마음도 표현하시는 것도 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거, 예, 들려옵니다. 어, 뭐, 누굴 이렇게 그리워하세요? 궁금해요. 삼 번. 자, 우리 삼 번님들 오늘의 운세 한번 들여다봅니다. 삼 번님들 오늘의 운세를 좀 들여다보면 삼 번님들께서 좀 내가 하고자 하는 거, 결정한 거, 나아가자고 하는 거, 노력하는 거 알아요. 약간은 좀 부족해요. 노력하고자 하는 건 알고 있으나, 내가 정말로 파고드는 건 알고 있으나 살짝의 이십 퍼센트가 부족하다. 우리 뭐 음료수 이름도 있잖아요. 이 퍼센트 부족할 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조금은 더 부족해요. 좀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고, 끈질겨줬으면 좋겠고, 끝까지 갔으면 좋겠고, 너 죽고 나 죽고 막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왜? 좋은 소식 올 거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판단 틀린 거 아닙니다. 괜찮아요. 예, 죽기 살기로 매달리고 우리 죽기 살기로 더 가봅시다요. 아셨죠? 예, 작심 삼 일도 괜찮아. 삼 일 하고 하루 쉰다고 큰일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버텨봐요. 좋은 소식 꼭 오신대요. 축하드려요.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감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끝에 인사까지도 다 들어주시는 가족님들이 계실 거라고 믿고 항시 저의 메시지를 여러분들께 좀 전하려고 노력을 해요. 우리 가족님들 정말 일월달 어, 마음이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일이 있지만요. 일월달은 좀 매력적인 게 어, 그래도 잘 되겠지? 라는 좀 믿음도 좀 무모하지만 생기게 되는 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내가 계획했던 거 운동 하루 안 했어. 어, 다이어트 한 번 안 됐어. 금주 안 됐어. 금연 안 됐어. 괜찮어. 큰일 안 나. 내일부터 다시 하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행복하게 웃으시고, 그리고 또 내일도 또 할 수 있겠지. 해, 해 나가면 되지. 라는 마음 꼭 먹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요. 용궁이 항시 뒤에서 비손으로 기도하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으쌰으쌰 해주세요. 우리 내일도 더 건강하고 밝고 씩씩하게 만나기로 해요. 예쁜 건 덤이고. 알았지? 어디 가든 제일 아름다운 우리 가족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뿅뿅뿅. 조금 이따 만나.